자, 부산예고 1학기 중간고사 부교재 Reading Power 유형편 완성 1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mple 1번부터 문제 볼게요. 자, 항상 소재부터 잘 확인해 주시고, 그렇죠? 자, 소재부터 봅시다. 수산 양식에 의한 식량 생산의 확대라는 소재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수산 양식이라는 건 뭐 그런 거잖아. 우리 뭐 이렇게 새우라든지 뭐 물고기들 이렇게 가둬놓고 키우는 거, 그렇죠? 그런 바다에서 하는 양식이 확대가 되니까 그 결과 어떤 결과가 생기게 되냐라는 내용의 흐름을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 어법, 문장 삽입, 문단 배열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같이 봅시다. 자, the extraordinary expansion, 그쵸? 자, 엄청난 확장이죠. 팽창입니다. 뭐에? 음식 생산에. 뭐에 의한? 이게 이 글의 소재죠. Aqua farming, 그쵸? 수산 양식이죠. 그래서 소재 체크해 주시고요. 자, 수산 양식에 의한 음식 생산, 자, 식량 생산의 엄청난 확장이 has come with, 그쵸? 자, has come with이란 건 어떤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쵸? 어떤 결과를 가지고 왔냐? 자, 그래서 결과를 가져오다, 수반하다 같은 단어 accompany, 그쵸? accompany, 그쵸? 동반하다, 수반하다 이런 뜻이죠. 어휘 체크해 주시고요. 자, 뭐를 수반했냐? 그쵸? 매우 높은 비용이죠. 누구에게? To the environment, 그쵸? 환경과 인간의 건강에 있어서. 자, 이 높은 비용이라는 거는, 그쵸? 긍정적일까, 부정적일까? 부정적이죠. 그러니까 부정의 의미로 접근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글은요, 수산 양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쵸? 어떻게 보고 있어? 되게 부정적이야. 그래서 첫 번째, 얘가 뭐를 가져온다? 인간에게 있어서, 인간과 환경에게 높은 비용, 그쵸? 높은 비용을 가져온다라는 거. 자, 그래서 자, as, 그쵸? 자, as가 여기서 접속사로 쓰였는지 전치사로 쓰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서 뭐와 함께 산업화된, 그쵸? agriculture, 그런 농업과 함께 대부분의, 그쵸? 상업적인 aqua farming, 그쵸? 수산 양식이 rely on, 그쵸? 의존하고, rely on, 의존하다는 단어죠. 그쵸? 자, 이것도 필기 하나 합시다. Rely on, 그쵸? 뭐뭐 의존하다와 같은 표현들 고3까지 다섯 개만 외우면 끝나요. Rely on, depend on, 그쵸? 세 번째 count on, 네 번째는 turn to, 다섯 번째 뭐 고3에서는 resort to, 이렇게 다섯 가지 꼭 외워줍시다. 자, 그래가지고 그런 상업화된, 그쵸, 농업과 함께, 그쵸, 대부분의 상업적인 수산 양식이 어디에 의존하고 있어? 높은 에너지, 그쵸? 그리고 화학적 어떤 물질의 투입, 뭘 포함해서 항생제라든지 또는 어떤 인공적인 feed, 그쵸? 사료죠, 사료.
근데 그 사료는 어떤 사료야? 자, including이 여기서는 부사이자 전치사구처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따라서 이 made는 동사가 아니라는 거지. 뭘로 쓰였다? 명사를 수식하는 과거 분사로 쓰이면서 그 feeds, 그쵸? 그 사료는 어떤 사료야? Which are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 있죠. 그러면서 be made from 뭐뭐로부터 만들어지다. 뭐로부터 만들어졌어? 쓰레기와, 그쵸? 뭐의 쓰레기? Poultry, 그쵸? 그래서 가금류라고요. 가금류. 어떤 그런 가금류의 처리 과정에서, 그쵸? 가금류는 여기서 뭐 해양 생물이겠죠. 해양 생물의, 그쵸? 처리 과정에서 생기는 그런 쓰레기로부터 만들어지는 어떤 인공 사료와, 그쵸? 항생제를 포함한 화학적 물질 그리고 높은 비용 이런 것에 의존한다는 거지. 즉 상업적인 aqua farming이 의존하는 거, 그쵸? Commercial aqua farming, 그쵸? 얘가 의존하는 게 되게 다 부정적인 것들이다. 그쵸? 어디 의존하고 있어? 높은 에너지 1번. 두 번째 화학물질. 뭘 포함해서? 세 번째 항생제. 네 번째 인공적인 사료들. 그 사료는 어떤 사료야? 여기, 그쵸? 가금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쓰레기에서 다 나오는 사료들. 자, 그래가지고 such 나왔다. Such. 자, such 나오면요, 항상 기억하세요. 문장 삽입 나오기 너무 좋다라는 거. 그쵸? 이런 거는 문장 삽입으로 꼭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한 생산 관행. 그런 생산 관행이란 건 어떤 관행이야? 위에서 이렇게 처리하면서 이렇게 안 좋은 걸로 수산업을 양식을 만드는, 그쵸? 그런 생산 관행은요. 요 문장, 그쵸? 문장 삽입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tend to concentrate, 그쵸? 매우 집중하는 경향이 있대요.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집중하는 경향이 있죠. 어디에? Toxins, 유해 물질입니다. 그쵸? 유해 물질. 그래서 유해 물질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데 어디에? In farmed fish. 그쵸? Farmed라는 건 길러지는 거죠. 그래서 양식되어지는 물고기에 유해 물질이 이렇게 응축되게 돼. 모이게 돼. 자, creating 분사구문으로 접근하자. 그치? 분사구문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면서. 자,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 potential health, 그쵸? 잠재적인 건강의 위협, 누구에게 있어서? 소비자들에게 있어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수산양식을 할 때 쓰레기 같은 거 바다에 막 버리잖아요. 그럼 결국 그 쓰레기 같은 거, 그런 안 좋은 것들 누가 먹어? 물고기들이 먹죠. 그 물고기들이 그런 거 먹고 자라면서 그 물고기 누가 소비한다? 우리 인간이 소비하죠. 결국 우리가 그렇게 안 좋은 수산 양식에 있어서 안 좋은 관행들을 하다 보면 결국 그거는 우리 인간에게 그대로 다 돌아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흐름이 one way야. 그쵸? 수산 양식에 대해서 부정적인 측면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서 자, 또 discharge. Discharge라는 거 이제 방출이죠. 배출입니다. 내보내는 거야. 뭘로부터? Fish farm. 그 물고기 키우는 양식장으로부터 내보내는 그 방출. 그런데 그 방출이란 건 어떤 거야? Which 컴마 which 이하가 discharge를 수식해주고 자, 여기 컴마 which죠.
우리가 이거 뭐라 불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라 부른다. 그쵸? 계속적 용법 컴마 뒤에 뭐는 쓰일 수 없다? that은 쓰일 수 없다라는 포인트 잡아주시고. 자, 그 물고기 양식장에서 배출되는 방출이란 건 뭐야? Can be equivalent. 그쵸? 동등한 거죠. 뭐와? 전치사 to. 뭐와 동등해? The sewage. 그쵸? 하수죠. 뭘로부터? 작은 도시에서 나오는 하수의 양과 동일한 거야. 그쵸? 그 작은 도시에서 배출되는 하수가 얼마나 많겠어. 한 도시에서 배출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하수와 동등한 양의, 그쵸? 물고기 양식장에서 나오는 그런 배출, 방출이 can pollute, 오염시킬 수 있대요. 뭐를? 근처에 있는 어떤 자연적인 해양 생태계를 망쳐버릴 수 있다. 자, 여기도 역시 부정적인 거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런 나쁜, 그쵸? 해양 그런 산업에 대한 단점들이 네 가지가 부각이 되고, 그쵸? 그러한 관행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그쵸? 결과가 뭐다? 아, concentrate, 그쵸? 고기, 그쵸? 그 fish에게 toxin, 유해 물질이 저장이 되고, 결국 그건 다시 우리 소비자들에게 돌아오게 된다 라는 거. 그쵸? 그래서 이런 흐름 봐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다 추가로 또 이번엔 어떤 거? 일로 갈게요. 그래서 자, 이번엔 여기서 discharge, 방출이죠. 그쵸? 이 방출이란 게 뭔지 간단하게 개념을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이 방출은, 그쵸? 생태계를 망칠 수 있어. 그쵸? Ecosystem, 생태계를 시스템, 그쵸? 생태계를 망칠 수 있는데, 자, 그 생태계를 망친다라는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 뭘 해준다? 구체적인 예시를 준다. 특히 around the tropics, 그쵸? 어떤 열대지방, 특히 어떤 열대지방? 아시아 쪽의 열대지방에서 the expansion, 팽창이죠. 뭐에? 확장. 상업적인 shrimp, 아, 이 shrimp farms, 여기 수일치 주의해주고, expansion이 주어니까 동사 is. farms 보고 are 찍으면 안 되겠죠? 동사 수일치 주의해 주시고요. 자, 상업적인 새우 농업. 이 새우 농업이란 건 결국 앞에 나온 aqua farming의 한 구체적인 예시가 되는 거지. 주제를 구체화시켜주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새우 양식이, 그쵸? 상업적 새우 양식의 확장이 is contributing, 기여하고 있어요. 자, 기여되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기여하는 거죠. ing 현재 분사, 그렇죠? 현재 진행형이죠. B, I, B, ing. 그래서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loss 별표. 어휘 나오기 너무 좋죠. 그렇죠? 그래서 loss of highly, 매우 다양한, 그죠? 생물적으로 다양한 해안가의 맹그로브 forest, 그쵸? 그 숲의, 그죠? 손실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다에서 이제 그 새우 양식을 막 하는데 거기서 엄청나게 막 쓰레기, 그죠? 뭐 유해물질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바다에 둥둥 떠다니면서 그게 이 맹그로브 숲이 되게 생물적으로 다양한 숲이 있는데 이 바다에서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흘러 들어가. 그럼 그런 유해 물질을 먹고 이 섬에 있는 생물들도 점점 죽어나가겠죠. 그러니까 결국 해안가에서 나오는 이런 부정적인 영향이 육지에까지 끼치게 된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수산 양식, 그쵸? 그 수산 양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쵸? 면을 언급을 해주면서 그런 부정적인 언급, 어떤 면들을 언급을 해줬는지 다시 한번 싹 정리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 한눈에 눈에 볼 수 있게. 자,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문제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어법적인 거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문장 삽입 나올 수 있는 거, 그쵸? 중간에 such 나오는 부분. 자, 만약에 such 나오는 부분을 우리가 문장 삽입으로 둔다라고 했을 때 몇 번 정도로 볼 수 있으면 좋을까? 자, 같이 한번 해보자. 자, 먼저 이게 보기문으로 나올 거예요. 그쵸? 보기 문장으로 나오게 되면, 아니죠. 자, 문단 배열부터 가겠습니다. 자, 문단 배열. 자, 여기가 보기 문단으로 간다 그러면은 여기가 A가 되겠죠. as부터 A 문단. 그 다음에 B가, 자, 잠깐만 지우고. <clears throat> 자, B가 어디가 돼야 될까? 보자. B가 여기, 그쵸? 여기서부터 시작되면 좋겠죠. such부터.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예시가 바로 여기 C. 그쵸? 그래서 A, B, C 이렇게 문단 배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문단 배열 보기 너무 좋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C까지 봐주고 그 다음에 보자. 자, 그 다음에 아까 문장 삽입 들어갈 수 있다 그런 게 이 문장이었죠, 이 문장. 그쵸? 그럼 이 문장을 만약에 밖으로 빼내게 되면은 첫 번째 문장 주어지고 1번 보기, 그 다음에 2번 보기, 그쵸? 3번 보기, 4번 보기, 5번 보기 딱 되죠. 그쵸? 그러니까 그럼 다음 몇 번이 돼? 이 문장이 빠져나간 거니까 답은 2번에 오면 되겠네. 그쵸? 요게 만약에 문장 삽입으로 빠져나갔을 경우에 답은 2번이 된다라는 거. 그쵸? 그 다음에 글의 순서로 봤을 때는 A, B, C에 대한 흐름 정확히 짚어주고 그래서 문장 삽입과 문단 배열 그리고 어법 문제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지? Reading Power 유형편 완성 1강의 그쵸, 유닛 1의 example 1번 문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